안녕하십니까, 방구석 대장장이 돈큐입니다. 오늘은 요 선풍기를 들고 나왔어요. 음, 이 선풍기는 보시다시피 날개가 굉장히 뻑뻑하게 안 들어가죠. 와, 뭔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빠지냐 이거. 어우, 와, 이거 날개를 세척하고 안에 물기를 제대로 제거하지 않은 상태에서 꼽아 놓으니까 아, 이렇게 그 물로 인해서 녹을 다, 녹이 다 쓸어버렸네요. 그렇다고 해서 이게 원인인 건 아니고 이 축을 잡아주는 부싱 사이에 윤활 작업을 하는 게 없어서 그렇습니다. 그거는 이제 요거 하나만 끝나더라고요. 뿌리는 구리스 돼 있는데요. 천년맛 같은 데 가면은 삼, 사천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. 이게 그렇게 좋더라고요. 이 뿌리는 구리스는 더블유디에 비해서 잘 침투하지는 못해도 한번 침투하면 지속시간이 길다. 그게 장점입니다. 자, 이렇게 해도 큰 호전이 없다. 그럼 이 뒤편을 공략하는 거죠. 어우, 먼지 봐라. 먼지 보세요 이거. 자, 먼지 털어주고, 이렇게 기계식으로 된 거 말고 전자식으로 모터가 하나 더 달린 거는 간단하게 뒤가 노출되어 있어서 그냥 뿌리면 되는데, 회전하는 놈이 기계식으로 되어 있으면 더 풀어줘야 되겠죠. 아, 지랄 맞네. 됐다. 그죠? 이제 돌아가죠. 여기 안에도 구리스를 좀 조져줘야 되겠습니다. 됐다. 여기는 더블유디를 좀 뿌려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뭐 회전하는 부위가 기계식이 아닌 선풍기는 더 간단하게 수리를 할 수 있었는데, 요거는 기계식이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렸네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돈큐였습니다.
Job's finished.